인생이란 무엇인가? 톨스토이. 8월 1일. 1. 인간을 해방할 수 있는 것은 이성뿐이다. 인간의 생활은 비이성적일수록 자유롭지 못하게 된다. 2. 어떻게 하면 완전한 자유를 손에 넣을 수 있을까? 그것을 위해서는 세상 사람에게서 배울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선과 악을 구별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세네카. 3. 만약 악을 원하지 않고 명예도 원하지 않는다면 너는 어떠한 선행도 할 수 있다. 중국 금언. 4. 스스로 극복하는 것이야말로 남에게 지지 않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자신을 억제하는 것이야말로 자신을 지배하는 주인을 두지 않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동양의 금언. 5. 어느 특정한 사상만 고집하는 것은 땅에 세운 말뚝에 자신을 끈으로 메어 놓는 것과 같다. 인간이 자유를 누리는 정도는 그 연결된 끈의 길이와 완전히 비례한다. 그러므로 만인의 행복이라는 이념에 자신을 연결한 자야말로 최대의 자유를 누릴 것이다. 루시 멜러리. 6. 인생의 길을 찾고 생각하는 사람, 두려움에서 도덕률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당연하기 때문에 도덕률을 존중하고 그에 따르는 사람, 자신의 희망과 판단 외에 어떠한 권위에도 지배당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만이 자유롭게 살고 있다. 키케로. 7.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만이 자유로운 인간이라고 할 수 있다. 현자는 언제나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간다. 그는 자기가 얻을 수 있는 것만을 바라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오직 현자만이 자유롭다. 죄인이 되고 싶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미망과 부정 속에서 살려는 사람도 아무도 없다. 특히 슬픔과 고통을 부르게 될 생활을 선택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추악하고 타락한 생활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없다. 그러므로 옳지 않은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자기가 원해서가 아니라 의지에 반해서 그렇게 하고 있을 뿐이다. 그들로서도 슬픔과 두려움을 바라지 않는데도 줄곧 괴로워하며 두려워하고 있다. 그들은 자신이 원하지 않는 것을 하고 있다. 따라서 그들은 자유롭지 않다. 현자 디오게네스는 말했다. 언제라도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는 자만이 자유롭다. 그는 또 페르시아 왕에게 이런 편지를 썼다. 당신은 물고기를 노예로 만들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진정으로 자유로운 사람들을 노예로 만들 수는 없소. 당신이 아무리 그들을 잡아 가두어도 그들은 당신의 노예가 되지는 않을 것이오. 만약 그들이 포로가 되어 그대로 죽어버린다면 모처럼 그들을 잡아 가둔다 한들 무슨 득이 있겠소. 바로 이것이 자유로운 인간의 말이다. 이러한 인간이야말로 진정한 자유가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다. 에픽테토스. 8. 우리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인간의 본성에 반하는 생활을 날조하여 그 속에 빠져서 자유로워지고 싶어 허우적대고 있다.
9. 순종도 그것이 선과 진실에 대한 것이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이고, 그러나 그것이 나쁘고 거짓된 것에 대한 순종이라면 반대로 그것은 인간적으로 지극히 비열하고 부끄러운 행위이다. 칼라일. 10. 번뇌의 불길에 몸을 내맡기는 자, 쾌락을 갈망하는 자는 끊임없이 육욕을 불태우며 자신과 자신의 몸을 쇠사슬로 묶는다. 오직 마음의 평화만을 생각하고 자신의 마음을 깊이 되돌아보며 사람들이 행복으로 보지 않는 곳에서 행복을 찾는 사람은 그 죽음의 쇠사슬을 끊고 영원히 그것을 버릴 것이다. 불교의 금언. 11. 자유는 자유를 찾는 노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진리를 탐구함으로써 얻어진다. 자유는 목적이 아니라 결과일 뿐이다. 12. 자유는 누가 누구에게 주는 것이 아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수밖에 없다.